네, 여러분 이제 마지막 네, 차시네요. 네. 자, 저번 차시에 이어서 네, 영전수호권, 자, 헌법 제80조가 규정하고 있는 영전수여권이라는 게 있는데 대통령한테는 그런 권한이 있는데요. 자, 대통령은 <clears throat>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훈장, 기타 영전을 수여한다. 자, 이거는 국가 원수의 지위로서 나오는 권한이고, 자, 이에 관한 법률이 이제 상훈법입니다. 네, 구체적으로 정하고 있는 구체적인 법률이 이제 상훈법이라는 거 있는데, 이 상훈법에서 영전 수여권에 관한 구체적인 그런 내용들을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훈장 등의 영전은 이를 받은 자에게만 효력이 있고 그 어떠한 특권도 따르지 않는다고 제 헌법 제11조 제3항에서 네, 밝히고 있죠. 즉 영전을 받은 그 사람, 네, 그 사람만 효력이 있고 뭐 그 자손들은 네, 뭐 아들 딸들이라든 자손들, 손자들에게는 효력이 없고, 자, 어떠한 특권도 이 영전에는 훈장 이런 영전에는 네, 따르지 않는다라고 헌법 제11조 제3항에서 네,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자, 우리나라 헌법 제76조와 제77조가 규정하고 있는 국가 긴급권을 보시면, 자, 국가와 헌법 질서의 위기 상황, 즉 뭐 어떤 전쟁이라든지 또는 테러라든지 또는 경제공황 또는 천재지변 등과 같은 어떤 중대한 위기 상황에서 자, 국가와 사회의 안정과 질서를 유지, 즉 헌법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대통령은 국가 긴급권이라는 권한을 예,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그런 거죠, 여러분. 뭐 계엄령이라든지 뭐 네, 그 밖에 뭐 긴급재정, 경제명령, 처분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죠, 여러분. 자, 헌법재판소는 9.2 헌가 자 18 결정에서 자, 국가 긴급권의 인정은 자, 국가 권력에 대한 헌법상의 제약을 해제하여 주는 것이 되므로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헌법은 삼권으로 국가 권력을 분립해가지고 각각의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로 국가 권력을 다 배분을 해놓고 있는데, 자, 이 국가 긴급권을 헌법이 인정을 해주면서 어떠한 것을 얘기를 했냐면, 자, 결국은 국가 긴급권을 대통령에게 인정해 주는 것은 대통령은 입법, 행정, 사법으로 나누어진 이 헌법의 삼권 분립을 잠시나마 뭐예요? 잠시나마 어길 수가 있는 거죠. 쉬운 말로. 네. 대통령은 이 삼권 분립해가지고 서로가 서로의 권력을 통제하고 상호 균형을 맞추어서 견제하는 이 트라이앵글을, 자, 국가의 어떤 비상사태, 전쟁이라든지 테러라든지 또는 경제공황, 천재지변 같은 어떤 이런 중대한 위기 상황에서는 자, <clears throat> 대통령이 어길 수 있는 거죠. 자, 그거를 다른 말로 좀 이쁜 말로 하냐면, 이쁜 말로 뭐라고 그러냐면, 자, 국가 권력에 대해서 헌법이 이러이러한 제약을 두고 있는데 이 국가 긴급권은 그러한 제약에서 벗어나는 거죠. 즉, 국가 권력에 대한 헌법상의 제약이 해제되는 거죠, 여러분. 그렇다고 영원히 해제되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죠?
국가의 그 위기 상황을 벗어나기 전까지, 네, 벗어나기 전까지 뭐예요? 국가 권력에 대한 헌법상의 제약이 해제되는 거죠, 여러분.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국가 긴급권의 인정은, 자, 계속해서 읽어볼게요. 자, 국가 긴급권의 인정은 일면 뭐죠? 국가의 위기를 극복하여야 한다는 필요성 때문이긴 하지만, 그렇죠? 자, 국가 긴급권을 행사하는 이유는, 자, 국가의 위기를 극복을 해야 된다는 그런 필요성 때문이다. 이런 거죠, 여러분. 네, 그러면 국가의 위기를 극복할 때까지만, 네, 국가의 긴급권을 인정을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동시에 이 국가 긴급권 인정은 헌법상의 제약, 즉 국가 권력에 대해서 이 국가 권력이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헌법에서 여러 제약을 두고 있는데, 이 국가 긴급권을 인정하고 국가 긴급권이 행사되는 그 동안에는 헌법상의 제약이 해제되니, 그렇죠? 이해하시나요? 그렇죠? 자, 국가 권력이 해제가 되니 그것은 동시에 권력의 집중과 입헌주의의 일시적 정지가 되겠죠, 여러분. 그렇죠? 대통령이 국가 긴급권을 행사하면서 어떤 국가 위기를 극복하면서, 자, 권력이 어디에 집중이 돼요? 대통령에게 집중이 되고, 당연히 입헌주의라는 건 뭐죠? 국가 권력을 삼권으로 나누고 이 국가 권력이 서로 상호 견제해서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하지 못하도록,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도록, 자, 국가 권력에 대한 헌법의 제약사항을 헌법에 명시해 두는 것, 그게 바로 입헌주의인데, 이런 권력의 집중이 되고 그 다음에 입헌주의의 일시적 정지 상태가 발생하겠죠, 여러분. 그렇죠? 입헌주의가 일시적 정지 상태로 된다는 것은 입헌주의 그 자체가 파괴로 갈 위험을 항상 안고 있는 거죠, 여러분. 그렇죠? 입헌주의가 잘 돌아가야 되는데 정지가 된다는 것은 곧 입헌주의가 파괴될 위험도 같이 내포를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해하시나요? 네. 그 자체를 파괴할 위험에 초래하게 되는 거죠. 따라서 헌법에서 국가긴급권의 발동 기준과 내용, 그리고 그 한계에 대해서, 자, 헌법 제76조하고 77조가 아주 상세히 규정을 해놨어요. 다른 규정보다는 이 76조와 77조에서 국가긴급권, 대통령이 국가긴급권을 사용해야 되는 그런 발동 기준이라든지 내용이라든지 그 한계에 대해서 아주 상세히 규정해 놓은 것은, 자, 이러한 국가긴급권은 권한의 집중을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입헌주의를 일시적 정지시키는 것이긴 하지만 당연히 입헌주의의 그 자체를 완전히 파괴할 위험을 항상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헌법 제76조, 제77조에서는 아주 상세하게 발동 기준이라든지 그 다음에 국가긴급권의 내용이라든지 그 한계에 대해서 상세히 규정을 해놓고 있습니다. 즉 어떤 국가긴급권의 남용이라든지 악용의 소지를 줄이고, 그 다음에 심지어는 어떤 국가긴급권 과잉 행사 때는 저항권 인정한다. 국민의 저항권, 그 앞 시간에 배웠나요, 여러분? 저항권. 네, 저항권 인정하는 등 어떤 필요한 제동장치로 함께 마련해 두는 것이 현대의 민주적인 헌법 국가의 일반적인 태도라고, 자, 헌법이 제9의 헌가 18, 네, 결정에서 밝힌 바가 있죠. 자, 저항권은 뭐죠, 여러분?
보충성의 원칙이 저항되고 다른 국가에서 규정해 놓은 어떤 합법적인 수단으로 국가 권력에 의한 국민의 기본권 침해를 뭐죠? 중대한 침해죠. 중대한 침해를 제거할 수 없을 때 제일 마지막으로 인정되는 게 뭐죠? 저항권이죠. 네, 폭력을 수반하면 되는 거죠, 여러분. 그렇죠. 물론 비폭력이 원칙이긴 하지만 어쩔 수 없을 때는 폭력이 수반을 해도 된다. 이게 바로 저항권 내용이고, 저항권은 일면 외견상 공무집행 방해죄로 보이지만 자, 위법성이 조각되는 행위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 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자, 유신헌법 하에, 유신헌법 1972년이 유신헌법이죠. 박정희 대통령. 자, 유신헌법 하에 어떤 긴급조치로 막 이런 거 있죠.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긴급조치. 자, 긴급조치. 자, 유신헌법하 1972년 유신헌법하에 박정희 대통령이 자, 긴급조치를 발동을 했는데, 과연 이 긴급조치 발동의 위헌 여부, 즉 심판기관 및 판단, 뭐냐면 유신헌법하의 긴급조치 위헌 여부를 심판하는 기관이 달리 판단을 하고 있는데, 즉 헌법재판소는 긴급조치의 위헌 여부에서 판단하는 것과 그다음 대법원이 긴급조치 위헌 여부를 판단하는 것은 다르거든요, 여러분. 자, 핵심은 그거죠. 서로의 자기 관할이라는 거죠. 뭐냐면, 자, 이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자, 헌법재판소는 위헌 법률, 즉 법률을 심사를 하는 거죠. 위헌 법률이니까 이 법률이 헌법에 합치되지 않은 이상 헌법재판소가 위헌 법률의 심판에 대한 권한을 가지고 있고, 자, 대법원은 뭐라 그러냐면 이 긴급조치는 법률이 아니기 때문에 단순히 조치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헌법상 명령, 처분, 명령이라든지 처분은 최종 심사권이 어디에 있냐고 돼 있냐면 대법원에 있다라고 헌법에서 명시를 해놓고 있는데, 그래서 헌법재판소는 대법원은 유신헌법과의 긴급조치는 서로의 자기 관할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중간고사 대체 과제인데요. 여러분들은 뭘 찾아서 요약을 하셔가지고 3페이지 이내로 E클래스 중간고사 과제방에 올려놓으시면 되냐면, 자, 유신헌법하에 다 발동됐던 이 긴급조치 위헌 여부를 심판기관, 즉 헌법재판소나 대법원에 따라 달리 판단을 하고 있는데, 자, 이러한 달리 판단하는 어떤 근거라든지 또는 달리 판단하는 어떤 판례를 찾아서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핵심은 그런 거죠, 여러분. 헌법재판소는 자, 법률의 합헌성을 심사하는 거고, 자, 대법원은 어떤 명령이라든지 법률 미만의 어떤 법령을 심사하는 거는 최종적인 심사를 하는 것은 대법원이 가지고 있는 권한입니다. 즉 뭐냐면 대법원은 법률 미만, 즉 명령, 규칙, 처분, 자, 이런 것들이 헌법이 위배되면 여기에 대한 최종 심사권을 대법원이 가지고 있는데, 자, 긴급조치는 헌법재판소가 자, 긴급조치는 말은 긴급조치지만 이거는 법률과 같은 효력을 갖거나 법률 이상의 효력을 그때 당시에 가졌기 때문에 헌법재판소가 심판해야 된다라고 보고 있고요. 대법원은 아니다. 긴급조치는 자, 국회에서 의결하는 그 법만이 법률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법률을 헌법재판소가 하는데 이 긴급조치는 국회에서 의결한 적도 없고 그다음에 이 이름도 긴급조치이기 때문에 이건 대법원이 심사 관할을 갖는다라는 서로 이렇게 파이팅, 서로의 관할이라고 파이팅 한 적이 있어. 지금도 파이팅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파이팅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자, 이러한 것들을 찾아가서 핵심이 뭔지 그런 것들을 정리해가지고 세 페이지를 정리를 해가지고 네, 이 클래스 네, 중간고사 과제방에 올려놓으시면 되고 기간은 네, 10월 31일까지인 거죠, 여러분. 네, 올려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네, 이게 중간고사로 대체로 하겠습니다. 중간고사 대체 과제로. 네, 이해하시나요, 여러분? 네. 그리고 대통령의 권한으로서 지금까지는 뭐죠? 네, 국가 원수의 지위에서 나오는 권한을 받고요. 자, 지금부터는 행정부 수반으로서 지위에서 나오는 권한을 보면 <clears throat> 당연히 행정부 수반은 당연하겠죠. 정부조직권을 갖겠죠, 여러분. 네, 정부조직법의 정부조직권. 네, 대통령 국회의 동의를 얻어 국무총리를 임명하고 국무총리 제청으로 국무위원을 임명하며 국무위원 중에 국무총리 제청으로 행정각부의 장을 임명함으로써 정부를 조직한다. 헌법 제86조, 87조, 제94조에 네, 나와 있는 내용이죠, 여러분. 자, 정부조직, 대통령은 국회의 동의를 얻어서 국무총리를 임명을 하고요. 그 다음에 국무총리 제청으로 국무위원을 임명하고, 그다음 국무위원 중에 국무총리 제청으로 행정각부의 장을 임명하는데, 예전에 국무총리 서리라는 게 있었어요, 여러분. 서리. 네. 지금도 없는 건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마치 국무총리인데 아직 국회가 동의를 안 한 상태, 즉 국무총리 지명자죠. 국무총리 지명자가 마치 국무총리의 일을 하는데 아직 국회의 동의를 얻지 않았기 때문에 네, 그런 지위를 국무총리 서리라고 그러는데, 이 국무총리 서리에 대해서도 한번 여러분이 찾아서 네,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하여튼 대통령은 행정부 수반의 지위로서의 권한을 가지는 게 뭐냐면 첫 번째로 정부 조직권이라는 거죠, 여러분. 자, 이 정부 조직권은 국가 원수 지위에서 나오는 권한이 아니고요. 저기 행정부 수반 지위에서 나오는 권한이 자, 정부 조직권인데, 이 정부 조직권은 당연히 네, 국무총리라든지 국무위원 또는 행정각부장을 임명하는 거죠, 여러분. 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공무원 임명권이 있습니다. 공무원 임명권. 자, 대통령은 뭐죠? 아, 죄송합니다. 내려가 버렸네요.
대통령은 헌법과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공무원을 임명한다. 헌법 제48조에. 자, 그리고 임명권 부여에 관해서는 국가공무원법에서 규정을 하고 있죠, 여러분. 자, 행정부 공무원, 즉 행정부 공무원을 대상으로 자, 5급 이상은 대통령이 임명을 하고 있고요. 자, 5급 미만은 뭐죠? 소속 장관에 의해서 임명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그게 바로 국가공무원법에 나와 있고요. 자, 행정부 공무원을 대상으로입니다, 여러분. 네, 행정부 공무원을 대상으로는 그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자, 그리고 행정입법권을 볼까요, 여러분? 행정입법권에서 여러분이 한 가지 상기를 해야 될 건 그거죠, 여러분. 자, 우리나라 헌법 제40조에 국회, 즉 입법권은 국회가 가진다라고 명시를 하고 있는데, 자, 입법권은 국회에 있다, 즉 국회가 가진다는 그 말은, 자, 법률 제정이라는 이 핵심 기능은 국회가 갖지만 그 헌법 제40조가 입법권은 국회에 속한다라고 명시를 하고 있을지라도 국회가 입법권을 독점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 즉 핵심적 입법 기능은 국회가 담당하지만, 즉 뭐죠? 행정부도 입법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이해하시나요, 여러분? 자, 헌법 제40조가 입법권은 국회에 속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 의미는 자, 국회가 입법에 대한 독점적 권한을 갖는 게 아니고 입법의 핵심적 기능만을 국회가 가지고, 자, 행정부도 네, 나름의 어떤 입법권을 가지고 있다. 자, 즉 정부가 법률을 제정하는, 법률이 아니죠, 여러분. 정부가 법령을 제정하는 걸 뭐라고 하냐면, 자, 행정입법권이라는 거죠. 정부에 의해서 네, 제정된 법령은 자, 행정입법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자, 행정입법이라는 것은 그런 거죠. 행정권이 자, 일반적 추상적 규율로서의 법을 제정하는 것을 말하는 거죠, 여러분. 행정권, 네, 행정권이 일반적 추상적 규율로서의 법을 제정하는 것을 행정입법권이라고 하고, 일반적 추상적은 뭐예요? 일반적 추상적은 법령의 특성인 거죠, 여러분. 자, 법령의 특성 또는 법률의 특성인 거죠, 여러분. 자, 일반적이어야 된다는 것은 뭐죠? 모든 국민에게 그 영향이 미쳐야 된다는 거고, 추상적인 뭐죠, 여러분? 너무 구체적으로 되지는 않겠죠, 법률이. 그렇죠? 뭔가 이렇게 약간 두리뭉실하겠죠, 여러분. 네, 그런 규율인 거죠, 여러분. 만약에 너무 구체적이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그거를 해석할 여지도 없고 지킬 수도 없겠죠. 여러분, 만약에 극단적인 예를 들어서 <laughs> 학생은 수업 시간 뭐 1분 1초, 뭐 9시 정각에 수업을 시작해야 된다, 이런 거죠, 여러분. 뭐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지킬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시계가 표준 시계가 맞지도 않을 텐데, 예를 들면 그런 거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너무 구체적으로 법률은 규정되어 있지 않고, 만약에 법률이 너무 구체적으로 규정되어 있으면 뭐죠? 지킬 수도 없을 뿐더러 또 어떤 사태가 벌어져요, 여러분?
규율하는 내용이 작아지겠죠, 여러분. 범위가 작아지겠죠. 법률을 어느 정도 이렇게 구체화시키긴 해야겠지만 약간 추상적으로 해놓으면 재판관이나 판사가 그 법을 해석해가지고 법의 범위를 명확하게 넓혀주고 또는 법의 범위를 명확하게 정해줄 텐데 너무나 구체적이고 완전히 세부적이면 당연히 법률의 양은 엄청나게 많아지면서 비효율적이 되겠죠. 그래서 법의 특성 중에 일반적 특성이 있고 그 다음에 추상적인 특성이 있습니다. 그 일반적 추상적 특성을 갖는 그 법령을 자, 행정권이 제정하면 그걸 바로 뭐라고 그러냐면 행정입법권이라고 얘기합니다. 즉, 자, 우리나라는 정부는 법률안 제출권을 갑니다. 뭐 가지고도 있고, 그 다음에 대통령은 행정권의 수반으로서의 행정입법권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법률안 제출권이 정부가 갖습니다. 우리나라는 정부가 법률안 제출권을 갖는데 결국은 정부의 수반이 대통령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대통령이 네, 법률안 제출권을 갖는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여러분. 하지만 헌법에는 뭐죠? 명시적으로 정부가 법률안 제출권을 갖는 거죠. 결국은 뭐냐면 대통령은 법률안 제출권도 사실상 가지고 있고, 그다음에 행정권의 수반으로서 행정입법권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행정입법은 주로 국회 입법권에서 파생한 입법으로서 법률의 위임에 따라 인정되는 거다. 이런 거죠, 여러분. 네, 이해하시나요, 여러분? 네, 국회 입법권에서 파생한 입법입니다, 여러분. 마치 뭐 행정부가 뭐 자신이 국회인 양 법률을 막 제정할 수 없어요. 결국에는 어떤 행정부가 행정입법권을 행사하는 건 국회 입법권에서 파생한 그런 것들, 파생한 입법으로서의 어떤 법률, 즉 국회가 제정한 법률의 위임, 네, 수권을 받는 거죠, 여러분. 국회에서 대강의 법률을 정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더 구체적인 건 뭐 명령에 위임하는 거죠. 대통령령이라든지 총리령, 부령에 이렇게 위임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 법률의 위임에 따라 자, 인정되는 것이므로 위임입법에 해당한다, 이런 거죠. 자, 위임입법이라고 얘기하고요. 또는 행정입법이라고 얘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해하시나요, 여러분? 여튼 네, 대통령은 행정부 수반 지위에서 행정입법권이라는 권한을 행사할 수 있고요. 자, 이럴 때 포괄적 위임입법 금지 원칙이라는 게 있는데, 자, 국회에서 어떤 사항을 대강을 정하고 이 대강의 범위 내에서 나머지는 대통령 니네들이 뭐 명령으로 정하든지 규칙으로 정하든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내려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국회에서 이 모든 것들을 니네들가 알아서 해라 이런 식으로 포괄적으로 주는 건 포괄적 위임 금지 원칙에 해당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효가 되는 거죠. 무효. 국회에서 그렇게 주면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자, 법률이 뭐죠? 행정에 위임을 한다 그래도 법률의 대강을 정해주고 이 대강 내에서 니네들이 알아서 정하라. 이건 가능하지만 처음부터 어떠한 사항에 대해서 니네가 알아서 해라는 이런 포괄적 위임 입법은 금지가 됩니다, 여러분.
자, 헌법재판소 제2004년 제10월 28일 자, 99 헌바 9일 네, 결정을 보면 자, 행정법권이 왜 필요하냐고 헌법재판소에서 결정 내린 게 있는데 결국에는 입법 수요의 급증인 거죠, 여러분. 그래서 이제 오늘날의 어떤 정치사회 경제 문화가 계속 발달하고 국민의 사고와 어떤 문화 방식도 다양화가 되면서 입법 수요가 급증하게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오늘날의 드론, 예전에는 생기지도 못하고 있는지도 몰랐던 그 드론이 오면서 여러 가지 문제를 발생을 시키고 있고, 또 요즘에 좀 뭐죠? 요즘에 전동 킥보드, 네, 전동 킥보드 하면서 사고도 많이 나고 뭐 이렇기 때문에 그런 새로운 그런 계속 문화들이 생기는데 이런 문화라든지 사회 변화에 대한 어떤 입법 수요가 급증하게 되겠죠, 여러분. 그렇죠. 근데 이 입법 수요의 어떤 급증에 대해서 국회가 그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겠죠. 국회는 법률을 하나 제정하려면은 뭐뭐뭐뭐 해야 되죠. 입법 절차가 있는 거죠. 그 입법 절차를 다 거치고 나면 당연히 한참 뒤떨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즉 입법 수요의 급증에 따른 신속 대응이 필요한데 그 신속 대응할 때 필요한 게 뭐냐면 행정입법이라는 거죠. 행정입법. 그 다음에 자, 전문적 입법 규율의 요청이 되는 거죠. 즉 뭐냐면 행정부가 이제 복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 예를 들면 이 복지가 전문화가 되겠죠. 어떤 뭐 직군, 어떠한 나이대, 또 어떤 사람은 재산을 조사해서 어떤 재산의 정도에 따라서 얼마를 줄 거고 어떻게 줄 것인지 이러한 이제 전문적인 그런 입법 영역이 요구가 되는데 국회에서는 그렇게 하는 게 아무래도 힘들다는 거죠. 왜냐하면 그 일을 하는 게 행정부이기 때문에 자, 행정부가 훨씬 더 일을 하기 때문에 전문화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전문적 입법 규율이 요청이 되는데 그 일을 할 수 있는 건 국회보다는 행정부가 더 적합하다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행정입법권은 당연히 전문적 입법 규율 요청에 의해서 지금 행사가 되는 근거가 되고요. 그 다음에 탄력적인 입법적 대응이겠죠. 뭐 사회가 엄청나게 빨리 변하기 때문에 오늘은 이랬다가 뭐 1년 뒤에는 저랬다가, 자, 이런 탄력적인 그런 입법적 대응을 하기 위해서 자, 행정부, 즉 행정부 수반으로서 지위를 가지고 있는 대통령에게 인정되는 게 뭐냐면 자, 행정입법권이라고 할 수 있고요. 자, 헌법재판소는 99 헌바 9일 결정에서 이러한 사항들에 대해서 뭐죠? 결정을 한 바가 있고, 네, 명시적으로 이렇게 뭐죠? 기술을 해놨습니다, 여러분. 행정부 입법권이 왜 필요하냐 했을 때 99 헌바 9일 결정에서 헌법재판소는 자, 입법서열 급증이라든지 전문적 입법 규율의 요청이라든지 탄력적인 입법적 대응 때문에 그렇다라고 명시를 해놨다는 거죠, 여러분. 아, 그리고 대통령은 법률안 제출권. 자, 정부의 수반으로서 대통령은 법률안 제출권을 가집니다, 여러분. 자, 법률안 거부권. 자, 대통령은 법률안 거부권도 갖는 거죠. 헌법 제53조 2항에. 자, 대통령이 법률안 거부권을 갖는다는 것은, 즉, 법적 이유뿐만 아니라, 대통령이 법률안 거부권을 행사를 해요. 다른 말로 법률안 제2 요구권인 거죠. 제2 요구권.
대통령이 법률안 거부권, 즉 법률안 제2요구권을 갖는다는 것은 자, 법적인 이유로도 거부를 할 수 있지만 어떤 정책적 이유로도 거부권 행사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 헌법 위반이라 판단할 수도 있고, 또는 본인이 지금 하고 있는 어떤 정책적으로 합당하지 않을 때 않다고 판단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법률안을 뭐 집행할 수 없다고 판단했을 때, 이건 예산이 없어가지고 법률안 집행이 좀 어렵겠다. 자, 이런 경우에도 뭐냐면은 대통령은 네, 법률안 거부권을 또는 법률안 제2요구권을 저 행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해하시나요, 여러분? 네. 자, 재정에 관한 권한, 예산안 편성이라든지 제출 집행 또는 국채 모집, 재정에 관한 조약 체결, 자, 이런 것들이 또 행정부 수반지에서 나오는 권한이고요. 다음에 국군통수권. 자, 국군통수권 생각하면 이게 국가원수 지위에서 나오는 권한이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자, 이 국군통수권은 자, 행정부 수반 지위에서 나오는 권한입니다, 여러분. 자, 우리나라는 뭐죠? 우리나라는 혹시 병정 통합주의, 병정 분리주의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여러분? 네. 아, 네. 아, 이건 나중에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여튼 국군통수권은 정부 수반으로서, 즉 뭐죠? 네, 행정부 수반으로서 지위에서 나오는 권한이 뭐냐면 국군통수권이고요. 자, 우리나라 헌법 제74조 1항은 대통령 헌법과 법률이 정하는 바에 국군을 통수한다라고 되어 있죠. 자, 헌법재판소도 2014, 2013 헌바 111 결정에서 자, 대통령은 국군의 최고사령관이자 네, 최고의 지휘 명령권자라는 걸 밝히고 있고요. 네, 쭉 밑에 더 가서 국방부 장관은 대통령의 명을 받아서 군사에 관한 사항을 관장하고 합동참모의장 및 각군 참모총장을 지휘 및 감독한다. 자, 국군조직법 제8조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즉 대통령과 국방부 장관에 의한 군의 통수와 지휘 감독은 자, 군에 대한 문민 통제를 의미합니다, 여러분. 이해하시나요, 여러분? 문민 통제. 자, 군에 대한 문민 통제는 군령, 즉 군사상의 지휘 통솔과 군정, 자, 군 행정상의 관리 및 감독을 모두 포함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군인 출신이 군을 관리한다면 대통령이 최고 국군 통수권자가 아니고 군인 출신이라면 언제든지 반란이 일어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병정 분리주의를 뭐죠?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즉, 그 병권, 즉 군과 즉 정은 뭐냐면 정부죠. 분리해 놓은 거죠. 분리. 네, 분리. 네. 네, 이건 다음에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여튼 대통령과 국방장관에 의한 군의 통수 및 지휘 및 감독은 자, 군에 대한 문민 통제를 의미하고요. 당연히 그죠? 군을 통제하는 사람이 군인이 아닌 민간인인 대통령인 거죠, 여러분. 네, 이 대통령, 즉 정부의 수반, 이 대통령이 뭐죠?
국군을 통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군에 대한 문민 통제는 자, 군사상의 지휘 통솔뿐만 아니고 군 행정상의 관리 감독을 모두 포괄하는 네, 것이 바로 뭐냐면 대통령의 국군 통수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대통령의 권한 행사 방법을 보면 자, 문서와 부서주의인데 자, 헌법에는 대통령의 국법상 행위는 네, 군사에 관한 것도 모두 포함하여 문서로 하고 있습니다. 국법상 행위는 문서로 해야 된다. 자, 문서주의를 하고 있는 이유는 뭐예요? 법적 명확성도 기하고 책임 소재도 명확해지겠죠, 여러분. 그렇죠, 여러분. 그 다음에 국무총리 또는 관계 국무위원이 부서한다는 건 뭐냐면 부서제도는 결국에는 대통령의 오류와 또는 대통령이 마음대로 하는 그런 그 자신의 독단적인 행동을 하는데 브레이크를 거는 거죠. 결국은 집행부 내의 어떤 권력 통제 장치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왜냐하면 대통령의 행위는 어떤 국법상 행위는 문서로 해야 되고 이 문서에는 이제 국무총리라든지 관계장관의 부서가 있어야 되는데, 즉 사인이 있어야 되는데, 나는 이거 싫은데 대통령 마음대로 하네, 사인 안 할 수도 있겠죠, 여러분. 네, 사인 안 하는 그 대통령의 국법상 행위의 효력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 이건 변론으로 하고요. 여튼 그건 여러분이 찾아보시고, 여튼 장관이 나는 이거 동의 못하라고 사인 안 할 수도 있지만, 네, 그렇다면은 장관은 어때요? 대통령에 의해서 거의 임면이 되는데 대통령이 임면한다고 봐도 무방한데 사실상 사임을 각오하지 않고서는 당연히 그렇게 말 못하겠죠. 사인하겠죠. 시키는 대로 하겠죠, 여러분. 네, 여튼 하지만 일단 부서제도는 대통령의 어떤 오류라든지 전제를 방지하기 위한 어떤 기관 내 권력 통제 장치다라고 할 수 있고요. 또는 보좌기관의 책임 소재도 부서제도를 통해서 명백히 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그렇죠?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부서권자는 자신의 어떤 법적이라든지 정치적 판단에 따라서 부서를 거부할 수도 있습니다. 여튼 대통령이 행정부 수반 지위로서 나오는 권한 또는 국가 원수 지위에서 나오는 그런 권한을 행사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뭐예요? 국법상 행위는 문서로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이 문서에는 대통령의 사인도 들어가지만 국무총리와 관계장관의 사인도 들어간다. 자, 이걸 바로 뭐라 그러냐면 부서제도라고 얘기하고요. 이 부서권자는 자신의 어떤 법치적, 정치적 판단에 의해서 부서를 거부할 수 있지만 사실상 사임을 각오하지 않고서는 힘들고요. 그 다음에 문서주의라든지 부서제도를 채택하고 있는 것은 어떤 법적인 명확성을 기하고 도대체 이러한 행위의 책임 소재는 누구냐, 이런 책임 소재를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네, 부서제도를 두고 있다. 네, 이런 겁니다, 여러분. 자, 이해하시나요, 여러분? 네. 자, 이번 주는 여기까지 하고요. 자, 다음 주는 중간고사이기 때문에 쉬고 휴강을 할 거고요. 여러분, 제가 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뭐죠? 네, 유신헌법하 긴급조치위원 여부의 심판기한 및 판단, 네, 이 부분을 잘 정리하셔가지고 3페이지 이내로 잘 정리를 하셔가지고 이 클래스 네, 중간고사 과제방에 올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요. 저희는 다다음 주에 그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